안녕하세요. 시골 목사입니다. 오늘은 에스라 6장을 살펴보시겠습니다. 6장에서는 다리오 왕이 중단되었던 성전 공사를 재개할 것을 명령합니다. 1절입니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 문서창고 곧 바벨론에 보물을 쌓아둔 보물 전각에서 조사하게 하여 메대도 악메다 궁성에서 한 두루마리를 찾았으니 거기에 기록하였으되 다리오 왕이 겨울에는 바벨론에서 봄에는 페르시아 수산성에서 여름에는 악메다에서 나라를 다스렸다고 합니다. 3절입니다. 고레스 왕 원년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대하여 이르노니 이 성전 곧 제사드리는 처소를 건축하되 지대를 견고히 쌓고 그 성전의 높이는 60규빗으로 너비도 60규빗으로 하고 고레스 왕이 명령한 성전의 크기는 솔로몬 성전의 2배 이상의 규모로 고레스는 피정복민 이스라엘 백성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솔로몬 성전보다 더 큰 규모의 성전을 짓도록 명령을 한 것 같은데, 그러나 실제로 이와 같은 크기로 건축이 되지 못한 것은 페르시아 왕실이 약속했던 건축비를 부담하지 못했기 때문으로 봅니다. 4절입니다. 큰 돌 세 켜에 새 나무 한 켜를 놓으라. 그 경비는 다 왕실에서 내리라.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옮겼던 하나님의 성전 금은 그릇들을 돌려보내어 예루살렘 성전에 가져다가 하나님의 성전 안 각기 제자리에 둘지니라 하였더라. 이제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너희 동관 유브라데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들은 그곳을 멀리하여, 본절에 언급된 사람들은 5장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의 성전 건축이 합법적인지를 알기 위한 보고서를 다리오 왕에게 보냈던 사람들입니다. 7절입니다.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 장로들이 하나님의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내가 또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의 이 성전을 건축함에 대하여 너희가 유다 사람의 장로들에게 행할 것을 알리노니 왕의 재산 곧 유브라데강 건너편에서 거둔 세금 중에서 그 경비를 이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주어 그들로 멈추지 않게 하라. 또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 곧 하늘의 하나님께 드릴 번제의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또 밀과 소금과 포도주와 기름을 예루살렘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 그들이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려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 내가 또 명령을 내리노니 누구를 막론하고 이 명령을 변조하면 그의 집에서 들보를 빼내고 그를 그 위에 매어 달게 하고 그의 집은 이로 말미암아 거름더미가 되게 하라. 만일 왕들이나 백성이 이 명령을 변조하고 손을 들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을 헐진대 그곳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그들을 멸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다리오가 조서를 내렸노니 신속히 행할지어다 하였더라. 다리오 왕의 조서가 내리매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신속히 준행하니라.
유다 사람의 장로들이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의 권면을 따랐으므로 성전 건축하는 일이 형통한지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명령과 바사왕 고레스와 다리오와 아닥사스다의 조서를 따라 성전을 건축하며 일을 끝내되 학개가 BC 519년에 그리고 스가랴가 518년에 성전 건축을 독려하였습니다. 15절입니다. 다리오 왕 제6년 아달월 3일에 성전 일을 끝내니라. BC 517년 12월 양력으로는 BC 516년 2월에서 3월경에 성전이 완공되어 성전 건축을 시작한 지 20년 만에 완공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기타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즐거이 하나님의 성전 봉헌식을 행하니 하나님의 성전 봉헌식을 행할 때에 수소 100마리와 숫양 200마리와 어린 양 400마리를 드리고 또 이스라엘 지파의 수를 따라 숫염소 12마리로 이스라엘 전체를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고 솔로몬의 성전 봉헌식 때는 소 2만 2천 마리, 양 12만 마리를 제물로 사용하였습니다. 18절입니다. 제사장을 그 분반대로 레위 사람을 그 순차대로 세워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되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하게 하니라. 4장 8절부터 본절까지는 아람어로 기록을 하였습니다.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첫째 달 14일에 유월절을 지키되 이때는 BC 516년 아빕월로 태양력으로는 3, 4월경을 말하는데 히스기야는 BC 726년에 요시야는 BC 624년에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20절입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몸을 정결하게 하여 다 정결하매 사로잡혔던 자들의 모든 자손과 자기 형제 제사장들과 자기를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으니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이스라엘 자손과 자기 땅에 사는 이방 사람의 더러운 것으로부터 스스로를 구별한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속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다 먹고 즐거움으로 이레 동안 무교절을 지켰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즐겁게 하시고 또 앗수르 왕의 마음을 그들에게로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성전 건축하는 손을 힘있게 하도록 하셨음이었더라. 본절에서 페르시아 왕을 앗수르 왕으로 기록한 것은 앗수르 땅에서 그들이 왕의 직분을 수행했거나 그들이 앗수르의 후계자임을 자처한 것으로 보입니다. 바벨론에서 돌아와 예루살렘에 성전 건축을 시작한 지 20년 만에 성전이 완공되었습니다. 성전을 공사하는 중에 방해하는 사람들 때문에 성전 완공이 늦어진 사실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아무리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해도 훼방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